안녕하세요. 스마일 가드닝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왔습니다. 봄이 되니까 베란다에 제라늄들이 엄청 잘 크고 있어요. 꽃들도 지금 마구 피어나서 꽃잔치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 핀 꽃 잠시 구경하시고 소개하면서 오늘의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이 제라늄은 송찬이라는 제라늄이에요. 이렇게 꽃이 활짝 피는 것보다 좀 오므려 있을 때가 참 아름다운 꽃인데, 얘는 브릿지도 있고 깨도 있는 송찬이라는 꽃입니다. 그리고 리조이스 블라썸도 폈고요. 저의 변정이도 여전히 탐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겨울입니다. 송겨울은 완동구를 이루어서 아주 탐스러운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봄철에 제라늄 관리하는 방법 간단하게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시드는 꽃대들은 과감하게 잘라주시고요. 4월 초 중순까지는 삽목을 좀 서둘러서 마쳐야겠고요. 또 이번 달 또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라늄 관리하는 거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화분 몇 가지 가져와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가볍게 정리하는 법, 꽃대 정리, 잎장 정리, 수형 정리하는 거를 영상에 담아봅니다. 좋은 예를 들기 위해서 저희 집에 있는 제라늄들을 유형별로 다 모아봤습니다. 꽃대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한두 개의 꽃대가 올라온 것은 다음 꽃대들을 이렇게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꽃대. 그래서 지금 현재 두 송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좀 아깝긴 한데 얘네들 꽃 피는 쪽으로 영향 가는 거를 다음 꽃대한테 양보하기 위해서 꽃대를 잘라줍니다. 조금 아깝지만. 그리고 이렇게 작은 삽목이들이 가끔 꽃을 피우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꽃 구경했으니까 이런 꽃이 핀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꽃대를 과감하게 잘라주셔야 꽃으로 가는 영양분이 이 몸체로 가서 얘네들이 좀 덩치가 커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덩치 키우게 꽃대를 잘라줍니다. 쑥쑥 키워야 여름을 버틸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잘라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잎장들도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노란 잎이 나오고 뻗어 있는 것들은 수형 정리도 되고 다른 이파리로 영양분 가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꽃대들을 좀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망울이 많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작은 두 송이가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도 잘라주시고 노란 잎도 잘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3월 달에는 제라늄 정리가 필요합니다. 분갈이 일찍 시작하신 이웃님들, 꽃님들 계시는데 저는 4월 초 중순 그때쯤 하려고 지금 제라늄 다듬는 중이에요. 아직 분갈이는 시작 안 했고요. 분양받은 것들 조금 가분수라든가 그런 애들만 몇 개 해줬는데 제가 키우는 아이들은 일단 이렇게 꽃대 정리, 잎장 정리, 또 수형 정리를 해야 돼서 분갈이는 4월 달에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삽목을 해서 꽃을 피우는 제라늄이 있는가 하면 분양받은 것 중에 그 모종들을 보통 분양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작은 이렇게 체구에 꽃이 피는 제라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라늄들은 꽃대를 과감하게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삽목이들 중에 가끔은 잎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큰 잎이 하나씩 있어요. 미운 잎들. 그럼 얘네들도 잘라주시면 잎으로 가는 영양이 이 몸체로 가서 골고루 자라기 때문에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얘는 광합성 하라고 남겨놓겠습니다. 제 파종이 제라늄이 하나 있는데 요 녀석은 유난히 이렇게 곁가지들이 바글바글합니다. 그래서 화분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막 이파리들이 막 덥수룩 해가지고 꽉 찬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많아요. 곁가지들이 지금 몇 개인지. 조금 큰 거 따가지고 삽목을 좀 해보겠습니다.
공중뿌리가 다행히 파종이는 보여가지고 뿌리가 또 쉽게 나을 것 같아요. 공중뿌리 보이시죠? 다 공중뿌리가 있습니다. 얘는 뿌리가 제법 나왔네요. 여기서 보이시죠? 뿌리, 하얀 뿌리. 얘는 바로 물에 꽂으면 하루 만에 뿌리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만큼만 떼주겠습니다. 얘는 조금 더 키워서 너무 작으니까 곁순 당겨놓고 조금 더 자라면 떼겠습니다. 그리고 잘라낸 자리 상처 그리고 여기도 얘도 자르고요. 얘는 스윗 로맨스, 얘는 송겨울인데 얘도 공중뿌리가 보입니다. 하얀 공중뿌리 다 금방 나올 기세입니다.
오늘은 작은 팁으로 봄철 제라늄 관리법 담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